여러분 안녕하세요, 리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스컬판다 소리 시리즈 사 종을 들고 왔는데, 제가 원래는 스컬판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걸 제가 매장 가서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제 위시가 뭐냐면은 여기 있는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 세 개거든요. 과연 이 세 개가 나올까요? 하나라도 나오면 좋겠는데 제 느낌에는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. 그럼 일단 저의 스컬판다 시리즈에 입덕을 하게 시킨 소리 시리즈 사 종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근거린다. 이렇게 풀 박스보다 솔직히 이렇게 단 낱개로 사는 게 좀 더 긴장감이 되거든요. 조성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일단 굉장히 큰데 파츠가 좀 보인 것 같다. <laughs> 아, 보여버렸다. 아, 아, 일단 제가 원하는 친구는 아니네요. 이 친구가 나왔고, 아, 일단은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자석처럼 뗐다 붙었다 할 수 있었거든요. 일단은 아, 그래, 스컬판다는 그 blister 넣어준 게 맛있지. 제가 원래 스컬판다를 항상 느낀 건데, 제가 팝마트 피규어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딱 세울 수 있는 게 만들어진 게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 소리 시리즈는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는 딱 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네 개만 구매했는데, 아, 항상 그 국물 있죠. 그 낱개로 사다가 결국에는 풀 박스를 사는 게 미래가 되어버린 현실. 이 친구고 나쁘진 않아요. 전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데, 아, 이렇게 되면 제 위시랑 좀 멀어진 느낌이죠. 이렇게 부착을 하고 이렇게 진열되고 이렇게 진열되고. 난 처음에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. 아, 쉽지 않네 오늘. <laughs> 자, 다음 가보겠습니다. 아, 위시 하나라도 좀 좋아. 하나라도. 나 많이 안 바랄게. 하나라도 줘. <laughs> 하나라도 주세요. 카드 어딨어? 어? 아, 여기구나. 아, 그래, 이쪽이구나. 아하. 다음에 어떤 친구가 나왔을까요? 하나, 둘, 셋. 오, 일단 제 위시가 나왔습니다. 분노. 이게 왜냐면은 이게 이거는 개봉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실물이 더 멋있더라고요. 저 프렌처럼 된 것보다.
제가 일단 다 파츠를 붙이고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파츠를 이쪽이었나? 어디지? 너의, 너의 위치는 어디니? <laughs> 사진을 보고 맞춰볼게요. 아, 이쪽이구나. 이렇게 되는 친구인데 일단 반짝임 자체가 거의 바디 빼고는 다 반짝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뻐서 갖고 싶었거든요. 그리고 진짜 이렇게 보면은 진짜 개빡친 것 같아요. <laughs> 개빡친 것 같아. 일단 이 친구는 나왔으니까 좋네요. 이뻤어요, 되게. 일단 처음 보기에. 표현도 되게 잘 되어 있고, 이렇게 밋밋, 밋밋하게 이렇게 있는 것보단 이렇게 약간 조용히 느낌을 주면서 하는 게 훨씬 이쁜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은 저희 위시가 하나 나왔습니다. 하나 나왔고, 자, 세 번째. 이제 제 위시로 했던 게 요거랑 요거 남았거든요. 과연 나올 것인가? 나올 것인가? 나올 것인가? 아, 일단 이쪽인 것 같고. 자, 하나, 둘, 셋. 오! 대박, 대박. 시-, 위시가 두 개 나왔어요. 오, 이거 진짜 이뻤거든요. 그 이것만큼은 꼭 갖고 싶다 했는데, 오, 성공적인데? 나쁘지 않은걸? 오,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. 일단은 정리, 정리 좀 하고, 일단은 이 친구는 경탄이라는 친구네요. 아, 오늘 진짜 이뻤거든요. 이거는 약간 그 백합을 이어붙인 듯한 의복이 정말 이뻤거든요. 이게 저는. 얘는 발판에 스펀지가 있네. 오, 진짜 이쁘다 이거. 일단은 맨 얼굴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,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옷이? 이 꽃이 피고 있는 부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뒤쪽도 그렇고. 와, 너무 이쁘다. 이 보라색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여기도 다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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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<laughs> 요거가 투구를 씌는 거겠죠? 요거는 이렇게 가요. 와, 여기 보면은 이 투구 쪽에도 이렇게 꽃이 표현되어 있네요. 약간 이건 뭐야, 버섯이 피는 것 같은데? 이거 맞아? <laughs> 일단은 세 번째 친구는 저의 위시였던 경탄이라는 친구가 나왔습니다. 어, 나쁘지 않아. 마지막으로 이거, 요거 나와주나 요거? 요게 제 마지막 위시거든요. 자, 그러면은 마지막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본이 다 붙어있네. 으아. 나왔고, 아 제발 마지막까지 위시 가져가자. 제발. 하나 둘 셋. 아, 위시를 다 받지 못했네요. 또 페롤라는 친구가 나왔고, 아 그래도 저는 위시가 두 개 나왔으니까 만족스럽긴 해요. 이 친구는 어? 거의 저는 까만 줄 알았는데 블루블랙에 강한 친구였네요, 이건. 근데 일단 외형은 진짜 예쁘긴 하네요. 얘도. 이것도 빼주고. 아 약간 아쉽다. <laughs> 약간 아쉬움이 남는다. <laughs> 어, 이것도 똑같이 이쪽에 있던 거 써주면 되겠죠? 하, 이 친구는 공포라는 친구 같은데, 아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 약간 아쉽다. <laughs> 약간 아쉽네요. 일단은 정리를 좀 하고, 오늘은 일단은 제가 처음으로 스컬판다에 입덕하게 된 소리시를 개방해봤고, 일단 개인적으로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스컬판다가 약간 호불호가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리즈는 정말 이뻐서 샀거든요. 약간 사람의 감정을 표현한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너무 이쁘다. 너무 제 취향이에요. 이렇게 스며드는 건가? <laughs> 그러면은 다음에도 제가 또 다른 피규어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